요 삼각형에서 내심이라는 거는 지난 시간에 이제 외심 이러면은 외접하는 원에 대한 중심을 찾았어. 삼각형보다 그 바깥쪽으로 접하는. 그럼 내심 이러면은 얘는 뭐가 내심입니까? 외심은 외접하는 원의 중심 이랬잖아. 그럼 내심하면 뭘까?
안에 있는.
그 안에 있는 거. 그걸 뭐라 그러겠어? 내접 원의 중심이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똑같아 내용이, 그지? 얘는 내접원이 이제 이렇게 이제 그려지면은 요 원이 저번에는 꼭지점을 다 지났지. 이번에는 어딜 다 지나?
변.
변을 다 지나는 거야. 그래서 어떠한 성질이 있냐? 이 내접원의 중심에서부터 중심으로 부터 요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면 이거 작도법은 어떻게 찾냐? 작도법 지난번에 외심은 어떻게 그려서 찾았어? 응? 외심 찾을 때는 어떻게 했어? 변을 수직 이등분했단 말이야. 세 변에 각각 수직 이등분해서 그랬는데 이 내심은 각을 이등분해. 여기 각을 이등분, 또 여기 각을 이등분, 또 여기 각도 이등분. 이렇게 세 꼭지각에 대한 이등분선의 교점이 바로 이번엔 내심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작도 방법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다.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 이해되겠지? 이거 외워야 돼, 잘. 그럼 이제 어떤 성질이 있을까? 이것도 이제 또 찾아보니까, 자, 거기 이제 나와 있는 게 삼각형의 내심의 성질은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. 그래서 세 꼭지점을 ABC라 그럴 때 안에 있는 애를 I로 표시하자. 내심은. 여기서부터 변까지 이르는 거리, 변까지 이르는 거리, 변까지 이렇게 이르는 거리가 각각 같다. 이 같은 이유는 반지름이니까 같아지는 거야. 반지름의 길이니까 같아진다. 그 다음에 또 거기 이제 나와 있는 내용 보니까 뭔 얘기가 있냐면 정삼각형에서는 이 내심하고 외심이 일치한다 이랬어. 또 이등변삼각형에서는 외심과 내심이 다 꼭지각을 이등분한 그 선 위에 다 나타난다 이랬어요. 자, 이렇게 각을 이등분했으니까 여기 세 개로 나눠진 각 부분이 0하고 x하고 세모하고 요거 세 개를 더하면 몇 도가 나오겠어? 그치? 딱 반씩 다 나눠놨으니까 얘는 90도 이렇게 될 거 아니야, 그치? 두 개씩 나눠놨으니까. 그 다음에 각 BIC를 구하는 거야. 각 BIC 요거 구하는 이제 방법을 보자. 세 내각을 다 더한 거에서 각 A는 180도에서 동그라미 두 개랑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쓰자. 이 동그라미랑 또 두 개 X 이거를 빼버린 게 바로 각 A 이렇게 되더라는 거야. 근데 각 BIC는 여기에 각은 요 아래에 있는 요 삼각형에서 180도지 저기도. 거기서 빼기 뭐였냐면 동그라미 하나랑 X 하나랑 요거 두 개를 빼버린 게 남는 각이 각 BIC 여기가 되는 거야. 요거 밑에가 동그라미 X 이걸 빼고 남는 게 요 각이다 이거야. 그럼 여기서 요 동그라미 X 대신에 이거를 변형시켜 보면은 얘네 두 개가 넘어가고 A가 이쪽으로 넘어왔어. 그럼 이 동그라미 더하기 2X 요거는 180 빼기 각 A 이렇게 써지겠지. 그 다음 이식 다 나눠버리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2 나눴으니까 90 빼기 2 나눴으니까 2분의 1 각 A 이렇게 이제 써질 거야. 바로 요 놈을 여기다가 다 대신해서 집어넣자 이거야. 각 BIC는 180도에서 빼기 동그라미 더하기 X를 대신해서 요걸 써버려. 90 빼기 2분의 1 각 A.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은 180 빼기 90도 해서 90도 또 마이너스 분배하니까 플러스 2분의 1 각 A 이렇게 이제 구해지더라. 중심각 BIC 구하는 방법은 쉽게 그냥 이렇게 이해하면 돼. 여기에 각은 90도 더하기 여기 위에 있는 거 하나, 세모 하나 이렇게 이제 딱 써주면 되겠어. 이거 외울 수 있겠지? 이거 잘 외워놔야 돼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넓이 구하는 식을 한번 보자. 요거 삼각형에서 여기 반지름의 길이를 여기를 이제 R이라고 해. 요 변의 길이를 A의 대변이니까 A라고 쓰자. 또 요거의 대변을 B라고 쓰자. C의 대변을 여기 C라고 하자. 그러면 삼각형을 우선 여기 아래에 있는 요 삼각형과 요쪽 삼각형하고 요쪽 삼각형 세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 놓을 수 있지? 세 개의 넓이를 다 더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? 이 밑에 삼각형 넓이는 요 밑변의 길이가 A고 높이가 R인 A 곱하기 R 나누기 2 이렇게 해서 이제 넓이가 나와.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은 밑변이 B가 되는 거고 높이가 여기 반지름 또 R 이렇게 되니까 B 곱하기 R 나누기 2 이렇게 이제 구해. 그 다음에 이쪽 삼각형도 마찬가지 C 곱하기 R 나누기 2. 그래서 세 개를 다 더해버린 게 바로 삼각형 ABC의 넓이가 되더라 이거야. 근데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2분의 1에다가 R도 다 묶어내버리면 분배법칙 거꾸로 남는 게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이제 묶여질 거야. 이해되겠지? 이거 분배하면은 2분의 AR, 2분의 BR, 2분의 CR 이렇게 되잖아. 여기에 나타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냐? 삼각형의 둘레. 삼각형의 둘레에다가 2분의 1 해서 곱하기 R 반지름 해버리면은 이 삼각형 넓이가 나온다는 거야. 이해되겠어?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또 더 중요한 것도 있어. 많이 나오는 거. 자, 내심에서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내는 거야.
지난번에 이제 외심할 때는 수직 이등분이니까 그 변에 대해서 두 개로 쪼개진 애들끼리 합동이 돼. 근데 얘는 각을 이등분 해놓으니까 요 각 이등분, 여기도 각 이등분, 각 이등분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서 변까지 수직, 변까지 수직, 변까지 각각 수직이 되는 이러한 그림을 그렸을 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합동이야. 꼭지점을 끼고 있는 양쪽 두 개가 각각 합동이 되더라 이거야. 얘도 마찬가지. 얘네 둘이 합동이야. 다 무슨 합동일까 이거? 어? 직각삼각형이고 빗변이 두 개가 공통으로 붙어있어. 무슨 합동이 돼? 무슨 합동이 돼? 직각삼각형 합동에서 RHA 합동이 되는 거지.
RHA.
각 이등분 되어 있으니까. 따라서 요것이 합동이니까 여기의 길이가 X면 여기의 길이도 X, 여기의 길이가 Y면 요 꼭지각을 끼고 있는 양쪽 두 개가 똑같은 거야. 여기가 Z면 여기도 Z. 자, 요렇게 이제 구해지더라는 거야. 이해되겠지? 자, 요 내용으로 이제 문제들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. 어이구, 어이구.
오호.